2024년도 수능 영어 23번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찾기 문제는 전체적인 문맥 파악을 통해 쉽게 찾아드릴 수 있는 유형입니다. 자, 일단 풀이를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년의 자원들의 매니저들이 전형적으로 직면합니다. 그 시장의 인센티브에 직면합니다. 뭐 하는? 제공하는, 재정적인 보상을 제공하는 인센티브에 직면합니다. 그 for exploitation, 그 이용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것의 이용을 위한 경제적 보상을 제공하는 인센티브를 직면한대요. 예를 들면 말이죠. 자, 숲지를 소유한 사람들, 숲지 소유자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Market incentive를 가지고 있는데 이 market incentive는 뭐냐면 cut down the trees, cut down trees. 이거는 나무를 벌채하는 것에 대한 인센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가 아니라 관리하기보다는 그것을 그 숲을 관리하기보다는 그걸 나무를 잘라서 쓰는 거, 그걸 나무를 자르는 것에 대한 인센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관리하는 것은 탄소 포집이라고 하죠. 우리 요새 환경에 관련된 그러한 지문에서 탄소 중립이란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 여기서 탄소 포집은 흔히 우리 나무를 심음으로 해서 자연적인 좋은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하면 이산화탄소를 방출한 것들을 그 나무들이 이렇게 그러한 자정작용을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탄소 포집, 환경에 어쨌든 여기다 약간 표시를 해두면 환경에 플러스가 되는 요인들입니다. 그러면은 탄소 포집, 그리고 야생 생태계 보호, 뭐 야생 생태계 보호 뭐 이런 거고, 그리고 flood protection은 홍수 범람을 방지해주는 역할. 그리고 이것은 뭐죠? 다른 ecosystem service. 그러니까 환경의 친환경적인 서비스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나무들이 이렇게 존재해주는 것만으로 해도 많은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기능을 한다. 그걸 플러스 요인들을 말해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서비스, 자, 이러한 대명사 뭘 받는지 잘 봐라고 했었어요. 이런 거 탄소 포집, 뭐 홍수 범람, 생태계 보호 뭐 이런 것들, 서식지 보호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이런 서비스가 또 제공합니다. 오너들, 그 오너들에게, 그 forest 그 land owner들에게 뭐 없이, 아, 안타깝네. 어떠한 이 직접적인 뭐 재정적 도움을 주진 않아요. 이 소유주한테 이걸 갖고 있음으로 해서 no with no financial benefit and thus, 그래서 thus 잘 봐야죠. 그래서 뭘 안 할 것 같대요.
뭐 안 할 것 같대? 영향을 안 줄 것 같대. 영향을 안 줄 것 같습니다. 매니저, 아, 이거 뭐야? 관리한다는 결정에. 아, 관리란 말 자체가 플러스네. 이거를 벌채하지, cut down 하지 않고 관리해두고 남겨두는 거, 보존해두는 걸 말하는 것 같네요. 하지만, 그런 결정을 안 할 것 같다고 하는데, 하지만, 그 자연적인 이점, 뭐야? 그 친환경적인 이점들이 제공되어진대. 이러한 서비스에 의해서 제공되어진대. 뭐에 기반으로 한 non market value? 그러니까 비시장적 가치에 근거한 이러한 서비스들이 제공이 되어진대. 이점으로 제공이 되어지는데, 자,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만 좀 지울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비시장적 가치, 이것 좀 주목해야 되겠어요. 자, 특히 이 단락 전환에는 but 다음에 잘 가라고 했었습니다. 명시적 단서 문맥이 확 바뀝니다. 물살이 갑자기 내려가다가 확 급류한다고 보시면 돼요. But이나 however, 반전, 역접. 자, 그래서 요 부분 이제 중요하겠네. 진짜 할 말 하겠네. 자, 뭐다? 비시장적 가치에 근거한 콤마 콤마는 마지막 콤마를 찾아라가 있었죠. 그죠? 숨은 그림 찾기도 아니고요. 자, 그래도 잘 우리는 합칠 수 있어. 아마 초과할 거야. 뭐야? 비시장적 가치가 초과할 거래. 비시장적 가치 뭐야? 이러한 서비스가 뭐야? 이러한 거 뭘 받는데? 탄소 포집하고, 이 생태계 보호해주고, 홍수 안 나게 막아주고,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나 많은 역할을 하는데, 이 소유한 사람들한테는 직접 경제적인 돈으로 뭐 이거 한 달 들고 있는데 다른데 부동산만 돌려도 뭐 임대료가 이만큼 받고 하는데, 얘네는 이거 나무 들고 있다고 나무 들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돈 주고 돈 나무 한 그루당 얼마씩 챙겨드릴게요. 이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 입장에서는 불리하지. 그래서 이것이 초과할 수 있다. 경제적 가치를 초과할 수가 있어요. 어떠한 경제적 가치죠? Timber, 목재. 트리가 같은 말이 다른 말로 반복되는 거 잘 잡으라고 했었어요. 정신줄 쫙 잡고. 그럼 뭐야? 예를 들면 UN, United Nation은 UN입니다. UN, UN이 UN initiative는 그냥 얘들아, 얘들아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플랜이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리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나만의 방식으로 내가 아는 쉬운 단어로 바꾸면 끝. 자, 뭐야? 유엔의 계획에 따르면 말이죠. 이거는 평가되어졌습니다. that절로 평가되어졌다. 다다다다다다. 보면 어디까지? 주어 동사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아, 뭐야? 엄청 엄청 겁나 길어, 그지? 겁나 겁나 뭐가 엄청 길어. 근데 그래봤자 얘는 그래봤자 아무리 길어봤자 주어는 동사 한다에 해당하는 문장일 거라고, 그지?
아, 보세요, 보세요. that절이 나오면은 주어가 아, 이렇게 길다, 그지? 이 분사가 뭐 이렇게 콤마가 뭐 이렇게 많어. 자, 걱정하지 마. 선생님이 해결해 줄게. 자, 뭐야? 경제적 이점인데 ecosystem 서비스를 이렇게나 많이 나열한 것뿐이야. 그래서 이러이러한 경제적 ecosystem 서비스들이 뭐 한다? Are over three times. 세 배래. 뭐의 세 배야? 세 배 더 크대. Per 헥타르. 헥타르당 세 배가 크대. 뭐보다? 비교 대상이 나와야지. 뭐보다? 마켓 아 뭐야, 시장 가치겠지. 시장의 이점보다, 우리가 그 돈으로 환산한 가치보다. 얘네는 유엔이 제시한 보고서나 이런 거에 의거하면 3배 헥타르당 얘네들 나무가 많으면 많을수록 3배 이상의 그 보호를 해준다는 거야. 지구의 입장에서 더 큰 보호를 해준다는 거야. 홍수 안 나게 막아주고 홍수 재해 나면 홍수 재난비, 재난 기금이며 이런 거. 홍수 하나 났다 해봐. 산사태 하나 났다 해봐. 얼마나 그거 막아내는 정부에서 드는 비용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그 손실이 크겠어. 그러면 나무만 심어줌으로 해서 그런 게 미리 미연에 예방이 되잖아. 그런 거야. 그런 거를 말한 거야. 요런 내용이야. 그래서 이거는 굳이 해석을 안 할게요. 나중에 시간 되면 보시고요. 뭐야? 말 그대로 그거잖아. 기후변화, 물, purification, 물 정화해주고, 이거 뭐야? 침수, 침식 같은 거, 이런 거. 그 자연에 관련 자연재해를 나무를 심음에서 막아주는데, 유엔이 그거를 세 배로 그 가치를 환산해줬다 이거야. 따라서, 자, 따라서, thus 중요하지. 결론 내주는 거야. 이러이러한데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거야. Cutting down the trees는 뭐야? 이 뭐야? 나무 베버리는 거. 나무를 그냥 즉각적으로 써서 그냥 돈으로 돈 현금화 해버리는 거야. 그지? 나중을 생각 안 하고 그냥 뭐야? 나무를 베어버리는 벌채 행위가 뭐다? 경제적으로 inefficient. 아, 이게 대놓고 나왔네. 이제서야 나왔네. 이제서야 이제 숨은 속내가 나왔네. 자, 뭐야? Inefficient. 비효율적이라고. 어? 뭐야? 경제학적으로 결국에 비효율적이다. 마켓은 보내지 않아. 뭐를? 보내면은 사형식이니까 보내는 거 욕심 많아서 두 개 가진지 목적어 두 개 가진다 했잖아. 줄론한테 뭘 준다가 뭐 욕심 많아서 목적어 두 개 가져야 돼. 그럼 뭐야? 뭐한테 뭐를 주는 거야? 뭐한테 뭘 줘? 정확한 시그널, 정확한 신호를 뭐 to한테, to 누구한테 안 줘? 우호, 뭐 안 주는 건데 뭐 하기 뭐 우호적이게 할 신호인데 뭘 우호적이게 하는 거야? Ecosystem service. 아, 그러면 뭐야? 자연적인 서비스를 우호적으로 유리하게 해주는 정확한 신호를 보내주지 않고 있어. 뭐야? 뭘 넘어서? 그 채집한 거잖아. Extractive active는 exploitation이랑 같은 말이야. 이용하고 이건 뭐야? 추출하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나무를 채집하고 채집하는 거겠지. 그러면은 나무를 채집을 위한 사용, 그냥 즉각적으로 cutting down해서 그냥 바로 즉각적으로 써버리는 거야. 그냥 그걸 안 쓰고 manage하고 관리해 두면은 이 나무를 심으로 해서 부가가치가 더 있다고 유엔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맥락 잡았다. 자, 그러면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아유, 멋이라 멋이라 꼬부랑거리 이렇게 많아요. 그죠? 자, 그래도 우리는 당황하지 않고 가보자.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자, 필요성이래. 필요성인데 계산하는 건데 계산의 필요성. 여기까지 좋아. 계산하고 있었잖아. 그치? 비시장적 가치야. 돈으로 되는 거. 그리고 향후적인 유엔이 제시한 그런 경제적 가치를. 여기까지 좋아. 근데 잘 말하고 있지. 자, market value, 시장 가치를, 뭐야. ecosystem service의 시장 가치를 계산하는 것의 필요성. Ecosystem service 맞고, 이거의 시장 가치? 근데 아까 봐봐. 비시장 가치 나와 있지 않았어? 여기 보면 비시장적 가치가 나와 있었어. 그들의 비시장적 가치가 뭐가 있었어? 탄소 포집도 있었고, 홍수 안 나게 막아주는 거 있었고, 생태계 보호해주는 거 있었고, 너무 많았잖아, 그지 얘들아? 자, 비시장적 가치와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시장적 가치라는 언급이 있어야 해. 근데 이거는 우리 단순히 우리 그냥 경제학 배운 친구들 있잖아. 아, 이거는 결론적으로 아, 시장적 가치로 볼 때 이거를 누구에게도 아, 뭐야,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이 결국엔 경제적 가치의 최대의 효율이자 효용이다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을 건데, 자, 일단은 요거는 조금 약간 다른 맥락으로 벗어났어요. 자, 요거는 비시장적 가치에 대한 언급이 아니기 때문에 안 돼요. 자, 시장 가치를 분석하면 뭐야, 돈이 돼. 어쨌든 결론적으로 더 최종적인 효율성을 따져볼 때 이것도 맞는 말 아닌가요 할 수도 있는데, 글쎄요. 이거는 일단은 일단 세모해두고 우리의 목적은 아까도 말했듯이 자, 더 나은 거, 더 나은 거, 그리고 더 가까운 거, 정답에 더 근접한 걸 찾아야 합니다. 이것도 그럴싸하지만 이것보다 더 나은 조건이 있으면 여러분 안 갈 거예요? 여러분 더 안 가실 건가요? 갈 거잖아요. 자, 그러면 더 나았고 더 가까운 걸 찾아야 합니다. 그거에 본질을 벗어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세모해두고 킵해둡시다. 자, 그러면 2번 볼게요. 중요성입니다. 중요성, 우리 weighing이 뭐야? 우리 무게를 재다라는 동사인데 동명사가 돼서 무게를 재는 것의 중요성. 이놈이랑 이놈이랑 이거까지 좋아. 어, 좋아, 좋아. 근데 뭘 쟀는데? 자, 나무의 원천의 비시장적 가치를 재는 것의 중요성 이거 같은데? 나는 이거 같아. 일단은 이것도 보류해둘게. 이게 더 가깝긴 한데, 자, 3번 볼게. 영향인데 사용하는 것의 영향인데 뭘 사용하는데? 나무의 원천을 뭘로 사용하는데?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 최대화하기 위해서. 경제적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거 뭐, 야, 야, 봐봐. 아, 이거 뭐야? 아까 같은 맥락 아닌가요? 경제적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유엔에서도 이거 안 베면 3배나 돈 계산을 했을 때, 그렇다고 하셨잖아요. 유엔에서도 무려 이거 안 깎으면, 안, 뭐야, 벌목을 안 하고 이거 뭐야, 헥타르당 무려 3배의 가치라고. 시장 가치보다 3배라고. 비시장적 가치. 돈으로 환산할 수 없지만 이거는 돈으로 명확하게 환산할 수 없지만 홍수를 안 나를 자연재해를 막아줌을 해서 얻는 부가 이익을 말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건 비시장적 non market value를 잘 잡아야 합니다. 포인트는. 그래서 여기서는 아, 그러면은 이거 3번 한 친구들은 제 생각에 아무리 제 뇌피셜로 풀어도 내 생각으로는 비시장적 가치와 시장적 가치를 혼동했다. 이거를 두 개를 같이 합산을 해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걸 뽑았다. 이거를 두 개를 합산을 했기 때문에 maximizer라는 거 우리 경제학이 아니에요. 경제학이라기보다는 이 지문에 의거한 말을 해야 됩니다. 이 지문에서 이 화자가 비시장적 가치와 시장적 가치를 나눠서 이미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이거를 maximize 해서 계산을 하는 거는 우리의 뇌피셜입니다. 자, 우리의 뇌피셜로 풀면 안 됩니다. 평피셜로 푸셔야 합니다. 자, 잠깐만, 일단은 뇌피셜로 풀면 안 되고 이 말도 그럴듯하잖아요. 아, 그러면 보호해주고 유엔이 이렇게 세 배나 우리가 보호해준 거라서 이렇게 한다고 말을 하는데 그러면 이거 3번도 되지 않나요? 결국에는 이렇게 하는 게 maxima 하는 걸 경제적 가치로 볼 때 계산을 최대화 해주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일단 하더라도 manage를 해준다, 관리를 해주고 cutting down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어야 되고 이거를 사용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용하더라도 manage를 하고 관리하고 보호한다는 개념이어야 합니다. 됐죠? 이 말을 바꿔 말하면 cutting down이에요. 이걸 쓴다는 거잖아요. 직접적으로 쓴다고 간접적으로 보호해주고 남겨둠으로 해서 얻는 이익을 말하기 때문에 비시장적 가치와 연결성이 없다. 그래서 3번이 그래서 안 돼요. 3번을 한 친구가 많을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한 열성을 돋아서 얘기를 했고, 자, 4번 볼게요. 이것을 왜 자세히 풀이하냐? 지문이 어렵기 때문에, 지문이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이걸 자세히 풀이하고 있습니다. 자, 4번 볼게요. Merits. 자, 이거는 장점이지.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나무의 시장적 그리고 비시장적 가치의 균형을 맞추는 것의 장점. 아, 이것도 뇌피셜이죠. 아, 이것을, 아, 그러면 이렇게 이점이 이렇게 많고, 남겨두는 것도 이점이 많은데, 그냥 우리 서로 사이좋게, We are the world 하면 안 될까? 안 되죠. 자, 여기서는 균형을 맞춘다는 거라는 말 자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이 화자는 이런 말을 단 하나의 한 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리고 5번. 자, ways of increasing. 자, 증가시키는 방법인데 뭘 증가시키는 것의 방법이다. 아, 효율적인, 아, 효율까지 좋아. 그래, 그래. 효율 좋고, 그리고 관리하는 거. 관리 좋아. 자연적인 소스들을 관리하는 것의 효율성에 증가시키는 방법. 다 읽어보니까 좀 이상해요. 자, 관리하는 거 좋고 효율성 좋은데, 자, 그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방법이라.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방법도 요 3번 고른 친구가 5번하고 헷갈렸을 수도 있겠어요. 자, 이걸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냥 비교하는 거예요. 하더라도 고르더라도 하다못해 고르더라도 1번, 2번에서 헷갈렸어야지. 이거를 그래 계산하고 어떤 게 더 나은지 비교를 할 수 있어. 그 입장에 나무를 가진 그 소유주 입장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요 언급이 중요해요. 비시장적 가치는 뭘 말한다? 탄소 포집, 탄소 포집. 그리고 뭐 있었죠? 그 생태계 보호, 그 산사태 홍수 방지, 뭐 이러한 것들, 이러한 에코 서비스, ecosystem service를 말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언급, 유엔까지도 세 배나 헥타르당 이런 보호를 해준다. 이게 비시장적 가치를 합산해버리면 안 된다. 요 내용이 들어가야 해서 저는 2번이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답은 2번이 정확하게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볼 때 답은 정답은 2번이 돼야 합니다. 답 구간을 찾아드리면 일단 제가 볼 때는 일단 답이 2번이 되어야 맞습니다.